안녕하세요. 한국 생활, 어, 특히 카페 가실 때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싶으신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하기 뭐 이런 가이드인데요. 이 가이드 보면서 한국 카페에서 꼭 필요한 말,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요. 목표는 간단합니다. 이 가이드에 나오는 필수 표현들, 네, 그거 익혀서 바로 써먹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은 정말 어딜 가나 카페가 있고, 음, 카페 문화가 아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가이드가 딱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에 초점을 맞춘 것도, 아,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으신다는 거겠죠. 오늘 저희는 이 가이드가 어떤 표현들을 중요하다고 하는지, 그리고 그게 왜 그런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그냥 외우는 게 아니고요.
좋습니다. 그럼 그 가이드 어디부터 볼까요? 아, 주문 시작. 이게 중요하죠. 가이드에서 가장 기본이고 중요하다고 하는 표현이 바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이거예요. 아주 간단 명료하죠?
네, 맞아요. 여기서 그 주세요. 이게 정말 핵심인데요. 가이드 설명 보니까 이 주세요가 물건 살 때나 뭘 부탁할 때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네, 공손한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명사에다가 주세요만 붙이면 카페 아니라도 정말 여기저기서 다 쓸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원하는 거 뒤에 붙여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이렇게 주문하면 이제 직원분이 뭘 물어볼 수 있잖아요. 가이드 보니까 여기서부터가 이제 대화가 시작되는 건데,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요. 사이즈는 어떻게 드릴까요?
그렇죠. 사이즈 물어보는 거 흔하죠. 또 가이드에서 중요하다고 짚어주는 다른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 드시나요? 가져가시나요? 아, 이건 뭐 거의 항상 듣는 질문 같아요. 그쵸?
네, 맨날 듣죠?
이 질문 구조가 재밌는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이 장소에서 이고 드시나요는 뭐 마시나요? 아니면 드실 건가요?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가져가시나요는 포장, 그러니까 테이크아웃 하시냐 이거죠. 매장에서 마실 건지 싸갈 건지 이걸 묻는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서 드시나요? 가져가시나요?
그럼 이제 대답을 해야 하잖아요. 이 질문들에 대해서 가이드에 나온 답도 아주 쉽더라고요. 만약에 카페 안에서 마신다 그러면 여기서 먹을게요 이렇게요.
아, 여기서 먹을게요가 꼭 먹는다는 의미만은 아니죠.
네, 맞아요. 마시는 것도 포함해서 그냥 두루두루 쓰는 거죠. 먹을게요. 다시 한번 여기서 먹을게요.
네, 여기서 먹을게요.
그럼 반대로 포장해서 갈 거면요?
그때는 가이드에서 가져갈게요 이걸 추천하더라고요. 그냥 가져가겠다, 테이크아웃 하겠다는 뜻이죠. 이것도 아주 간단해요. 가져갈게요.
네, 가져갈게요. 와, 진짜 간단한데요?
그렇죠.
자, 그럼 오늘 본 가이드 핵심 표현들 잠깐 정리해 볼까요? 주문할 때는 원하는 메뉴에다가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이렇게요.
네, 주세요.
그리고 매장에서 마실 거면 여기서 먹을게요.
네, 여기서 먹을게요.
포장할 거면 가져갈게요.
맞습니다. 가져갈게요.
이 세 개만 알면 일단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문제없이 시킬 수 있겠어요.
네, 이 가이드가 좋은 게 뭐랄까 복잡하지 않은 진짜 필수 표현에 딱 집중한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이 기본 표현들이 실제 한국 카페에서 제일 많이 쓰이고 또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어, 기본적인 소통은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배운 주세요, 여기서 먹을게요, 가져갈게요 이거 카페 아니어도 식당이나 가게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아주 유용해요.
오늘 저희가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하기 가이드를 쭉 훑어보면서 한국 카페에서 쓰는 필수 표현들, 또 그 소통 방식 같은 걸 살펴봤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먹을게요. 가져갈게요. 이 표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네, 한번 써보시면 좋겠어요.
맞아요. 이게 처음에 좀 어색할 수 있어도 자꾸 쓰다 보면 금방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중요한 건 역시 가이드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실제로 말을 해보는 경험이니까요. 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당신의 한국 생활에 조금이라도 아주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요. 한번 이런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배운 주세요 있잖아요. 이걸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고 다른 걸 부탁할 땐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음, 예를 들면 카페에서 와이파이 비밀번호 알려주세요 라든가 식당에서 저기요 물 좀 더 주세요 같은 거요. 한번 상상해보고 연습해보세요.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